월간겨자씨는 소년원 선교 사역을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기획한 문화기획 프로젝트예요. Come With라는 이름의 공간을 열어서 매월 다양한 모습으로 사람들을 초대하고 또 새로운 모습으로 공간의 분위기를 바꿔가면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이 Come With라는 이름은 성경 말씀에 아가서 2장 10절 말씀에서 가지고 왔는데요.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라는 말씀을 통해서 거기에 함께 가자라는 말에 함께라는 말에 집중을 했어요. 그래서 이곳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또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 일의 경험에 동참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런 이름을 지었습니다.
월간 겨자씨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혹시 있을까요?
월간겨자씨를 만들고 있는 사람들은 소년원 선교단체인 겨자씨선교회 소속 선교사들이에요. 겨자씨선교회를 먼저 소개를 하자면 1978년도 12월 1일에 설립된 소년원 선교단체고요. 지난 42년 동안에 매주 소년원에 직접 가서 아이들을 만나서 함께 예배드리고 멘토링과 인성교육, 그리고 매월 생일인 학생들을 위한 생일잔치를 하고 1년에 두 차례 여름과 겨울에는 신앙수련회를 계속해서 해오고 있었어요. 올해 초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더 이상 직접 소년원에 가서 아이들을 만날 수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우선 무료한 아이들을 위해서 전교생을 위한 간식을 매주 보내는 일을 하다가 그냥 간식을 보내지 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고민을 하다가 성경 말씀 스티커를 만들어서 간식에 붙여 보내고 있고요. 또한 예배가 없어진, 예배를 더 이상 드릴 수 없게 된 상황이 너무 안타까워서 소년원과 협의를 통해 영상 예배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매주 영상을 만들어서 소년원에 전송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이 길어짐에 따라서 기존에 우리를 알고 있던 학생들은 거의 대부분 집으로 돌아갔고, 지금 소년원에 있는 아이들은 대부분 저희들을 만난 적이 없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모르는 아이들에게 그냥 간식과 영상만 보내는 것 이상의 무언가를 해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여기에 이렇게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무언가를 열심히 해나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죠. 그리고 또한 대외적으로는 계속해서 소년원 선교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줄어들고 있기도 하고, 또 후원도 줄어들고, 그에 따라서 이 사역을 지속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될까 이런 고민이 생겨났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공간과 또 우리 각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지혜를 모아서 아이디어를 모아서 월간 겨자씨라는 문화기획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월간 겨자씨라는 이름 그대로 매월 다양한 문화기획을 준비하고 있어요. 네, 11월에 먼저 팝업 스토어를 열었어요. 베이글 카페, 셀프 사진관, 그리고 옥상 캠핑 컨셉의 매점을 열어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또 함께 즐겨주셔서 정말 감사한 시간을 보냈고요. 지금은 이제 코로나 상황이 조금 심각해지는 바람에 저희가 영상을 제작한다든지 사람들을 온라인으로 모임을 기획하는 등으로 좀 변경을 하고 있지만, 하루속히 이 상황이 완화되어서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고 또 함께 즐기면서 귀한 일을 동참하실 수 있도록 계속해서 좋은 기획들을 만들어 나갈 예정이에요. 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참여해 주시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